이사야 오십오 장 말씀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오십오 장 말씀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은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 가운데에 삼 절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은혜, 언약을 맺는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즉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이사야 오십오 장에 나타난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어떤 은혜 언약인가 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나타난 말씀 속에서 우리가 몇 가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우리를 초청하시는 은혜입니다. 우리를 초청하시는 은혜는 일 절 말씀 보니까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돈도 없는데 그런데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내가 너에게 무료로 공짜로 주겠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원래 은혜라는 말 자체가 공짜란 이야기입니다. 값없이 거저주다. 그게 은혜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초청하시는 은혜를 잘 알 수 있는 것이 신약 성경에 왕이 잔치를 하면서 왕의 잔치를 길거리에 가서 그리고 저는 자, 그리고 병든 자, 이런 사람들 전부 초청해서 나의 잔치에 들이라. 그 사람들이 내 잔치에 들어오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던 것. 이 사람들이야말로 감히 왕의 잔치에 생각도 못하던 사람들이죠. 우리가 거기에 갈 수 있으리라는 생각조차도 하지 못하던 사람들인데 어느 날 왕의 신하들이 와서 이야기하기를 왕께서 당신들을 왕의 잔치에 오라고 한다. 그러니까 왕의 잔치에 가자. 그래서 사람들을 데리고 왕의 잔치에 들어갔다. 한편으로 생각하면 초청받은 사람들은 오지 않았는데 길거리 사방으로 다니면서 그들을 데리고 와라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생각지도 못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거, 이게 바로 은혜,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 같은 사람들이 감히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초청을 받을 수 있는 자들인가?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감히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초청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 은혜를 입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 이새의 아들로 그 집의 맨 마지막 말째였는데 들에 나가서 양을 치고 있었는데 누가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리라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사무엘이 오더니 그 집안의 모든 식구들, 형제들을 불러서 엘리압부터 시작할 때, 아, 저 녀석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만한 사람이구나. 사무엘은 그렇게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아니야, 그렇게 말씀하시더니 다윗이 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그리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다는 거죠. 이게 바로 감히 생각지도 못하던 초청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는 것은 이 하나님의 놀라운 초청의 은혜, 이 은혜를 우리가 입은 거죠. 두 번째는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 육 절 말씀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성경에 나타난 말씀 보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불러라. 그러면 그 뒤에 나타난 말씀이 우리에게 칠 절 하반절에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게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것은 우리를 혼을 내기 위해서 우리를 만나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것처럼 너희를 긍휼히 여기시려고 뿐만 아니라 내가 너를 용서하려고, 내가 너를 만나려고 한다. 그 이야기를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내가 너를 긍휼히 여기고 너를 용서한다는 것은 내 생각을 너에게 알려주려고 만나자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신 은혜, 만나주신다는 것은 단순히 그냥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 하나님의 생각은 어떤 것입니까? 오늘 성경에 나타난 팔 절 말씀 보니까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근심이나 걱정이나 염려나 불안이나 두려움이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나면 근심, 걱정, 염려, 불안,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는 것은, 아, 하나님이 다른 길이 있구나. 하나님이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다른 방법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내 생각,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우리가 그걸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문제는 사람들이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나를 찾으라, 나를 부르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는 거죠. 정말 은혜를 만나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초청에 응답한 것만 아니라 그분을 만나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내 생각 알려줄게. 내가 너에게 화가 나서 이러는 것만 아니야. 내 길이 있어. 내 방법이 있어. 내 뜻이 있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알려주시는 거죠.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러면 다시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내 생각 알려줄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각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타난 말씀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십이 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말씀에 나타난 것처럼 내가 인도할게. 이게 은혜인 거죠. 내가 인도할게, 이렇게 말씀하신 이 은혜를 입은 사람들, 성경에 나타난 말씀 가운데 구약 성경에 하나님이 자주 사용하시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뭐냐? 그것은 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이삭의 하나님이다, 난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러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할 때에 하나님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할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장사하던 아버지 밑에서 살고 있었던 아브라함. 근데 하나님이 부르시잖아요. 하나님이 부르시고 내가 내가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을게, 너를 복되게 만들게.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그게 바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에요. 무엇을 아브라함이 잘해서 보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고 내 생각 알려줄게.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으로 들이시는 겁니다. 심지어는 너의 후손이 애굽에 내려가서 이방 땅에 내려갔다가 사백 년이 있어야 돌아올 거야. 그것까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죠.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킬 때 하나님의 생각을 알려주셔요. 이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이삭 그러면 성경에 이삭이 탁월하게 특별하게 한 일 나온 것들이 있습니까? 전혀 없어요. 이삭은 완전 평범한 아브라함 그런 믿음의 조상 이렇게 이야기해서 자기 아들을 하나님 앞에 바쳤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만 이삭 그러면 뭐 나오는 게 없어요. 사실은 평범한 그 자체야. 이삭 그러면은 그냥 이삭 그러면 평안히 살다 평안히 죽었다. 그 얘기가 이삭이 다요. 그런데 복이라는 것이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합니까? 복이라는 것이 막 그냥 휙 위로 올라갔다가 그냥 막 밑으로 또 떨어졌다가 또 다시 또 은혜 입어서 휙 올라가고 그걸 복이라고서 여러분들 생각합니까? 그러면 주식을 많이 사세요. 주식을 많이 사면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그럴 때마다 야, 이게 복이고 이게 은혜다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런데 진짜 인생 복이라는 건 그게 아니라 아야, 이 복이라는 것은 이삭의 복처럼 평범함 속에서 그의 인생이 그저 물 흐르듯이 그냥 흘러가는 인생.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조상 그렇지만 이삭에 대해서는 별다른 얘기가 없어요. 별다른 얘기가. 그런데 하나님은 이삭의 하나님 그렇게 말해요.
우리의 삶에도 평범함의 삶을 은혜라고 알아야 돼요. 이삭에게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야곱은 어떻습니까? 야곱은 자기 생각으로 살던 사람 아닙니까? 야곱은 자기 생각으로 이름 그대로 발 뒤꿈치 잡는 사람, 그 인생을 살던 사람이 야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말할 때에 나는 야곱의 하나님, 그렇게 이야기하셔요. 야곱의 하나님. 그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이름을 야곱이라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인생을 바꾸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때부터 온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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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은 다 야곱이라는 이름이에요. 야곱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것을 이스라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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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우리의 삶, 인생을 역전시켜 바꾸시는 분도 누구냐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야곱이 무엇을 특별히 하나님에게 잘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바꾸시는 겁니까? 그거 아닙니다. 야곱이 하나님 앞에 무엇을 특별히 잘해서가 아니라 야곱이 비로소 하나님 앞에 죽을 때 바뀐 것뿐이지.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로 야곱이 얍복강에서 하나님 앞에 죽을 때 인생이 바뀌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돌아오라 성경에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내가 네 길을 평안히 인도할 거다. 그것의 결론이 창세기에 나타나는 요셉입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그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는 사람이 요셉이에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는 이 요셉, 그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나타내신 것처럼 이스라엘의 열매 있게 하신 것처럼 오늘 성경 십삼 절 말씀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잣나무? 잣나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아마 이건 잣나무가 아니라 전나무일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잣나무가 아니라 전나무일 거다. 왜냐? 잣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는 주로 이렇게 더운 나라에서 나는 것보다 추운 곳에서 잣이라는 나무가 나는데 이건 전나무일 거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 다음에 나오는 화석류 그렇게 돼 있는데, 이 화석류라고 하는 것은 이게 도금양나무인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도금양나무를 머틀나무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머틀나무라고 하는 나무가 있습니다. 이 도금양 화석류. 그런데 한쪽에서는 이것을 화석류를 석류나무라고 봅니다. 석류나무, 화석류. 이 중국식 표현이라 화려한 석류나무, 이 화석류, 접속어로 화자를 붙인 화석류 이렇게 보는 쪽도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원문에는 도금양나무 이렇게 돼 있지만 석류나무, 지금 본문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찔레를 대신해서 나는 화석류, 석류나무가 상징하고 있는 것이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석류나무는 생명, 풍요, 아름다움, 다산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것이 석류나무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clears throat> 옷을 입을 때에 옷 밑에 방울을 달고 거기에 석류를 달고 이렇게 이스라엘의 상징 중에 하나가 석류나무거든요. 석류. 그것처럼 여기 찔레를, 찔레 얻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찔레나무. 가시 밖에는 찔레나무에서 얻을 게 아무것도 없는데 석류나무에서는 얻는 것이 너무 많은. 그래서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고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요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거다. 마치 요셉을 인도하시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말하는 거죠. 삶의 은혜라는 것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사람들은 인생이 그렇게 불안하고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슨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은혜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이 약속의 하나님, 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만 분명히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 초청에 나아가기만 하면 돈 없어도 값 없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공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면 만나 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자신의 생각을 알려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그 하나님 믿고 의지하면 십일 절 말씀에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나의 기뻐하는 뜻, 형통. 우리를 인도해서 하나님의 말이 헛되이 돌아오지 않는 것처럼 내 인생을 헛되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값있게, 열매 있게, 형통하게 우리의 삶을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결론 말씀 십삼 절 마지막 하반절 보면 그렇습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이 영영한 표징이 될 거다. 끊어지지 않는 영원한 언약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사는 것을 은혜로 여기십시오. 그것을 복으로 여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이, 언약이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삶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새벽에 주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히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 없는 사람들인데 저희가 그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초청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셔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선하게 인도해 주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삶에 넘쳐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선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우리를 형통하게 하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를 형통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주권자가 되시니 모든 것이 풍성한 열매 맺게 하시는 화석류가 맺게 하리라는 나무 말씀처럼 찔레를 대신할 것처럼 우리를 아프게 하고 상하게 하던 그 찔레나무가 이제는 화석류 나무로 변해서 우리를 풍요롭게 하고 아름답게 하고 열매 있게 하는 삶으로 바꾸실 것을 믿습니다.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마다 말씀대로 되는 놀라운 축복이 삶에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귀한 은혜 주셔서 또 하루 시작합니다. 믿음으로 시작하는 이 하루 믿음의 형통함을 보게 해 주시고 또한 평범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하는 지혜도 허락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물 드립니다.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믿으며 동행하심에 감사하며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으로 인도해 주시고 지금까지도 동행하신 것처럼 일평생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떠나지 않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일천 번째 예물 드리오니 이 예물이 믿음의 예물 되어 온전히 쓰임받도록 축복해 주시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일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은혜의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이 이들의 인생 속에 나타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